지난 여름에 모셨었습니다. 쿠바 한인 이민사에 관한 다큐를 제작하셨던 다큐 헤로니모의 감독 전후석 감독 오늘 다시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일단 뭐 독립영화로 관객 10,000명을 넘겼다는 것도 축하드릴 일이긴 하나 그걸로 부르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걸로 오신 건 아니고 그 청와대에서
음.
디아스포라, 한인 디아스포라. 디아스포라라는 게 이제 유태인한테 쓰던 표현이죠, 주로.
네.
예. 자기 땅에서 흩어져 사는 민족. 그 개념을 우리 한인들에게 적용해서 한인들 역시 디아스포라처럼 세계 전역에 퍼져 살고 있고, 근데 한인에 대한 스스로 한인이라는 의식을 가지게 만드는 어떤 프로그램이나 또 뭐 우리 쪽에서 노력이나 이런 게 전혀 없다. 그런 문제의식을 이 다큐를 만들면서 가지시게 된 거 아니에요. 그죠?
다큐를 만들면서 굉장히 더 개념화된 것 같아요.
본인도 물론 2세로서 그런 정체성의 혼란이 있으셨다면서요.
네, 네, 저는 근데 2세 중에서는 한국말을 잘하는 편이죠. 왜냐면 유년기를 저도 한국에서 보냈기 때문에.
예. 예.
근데 한국 밖에 사는 모든 한인들은 네, 필연적으로 자신의 한인 정체성에 대해서 어디에 살던 고민해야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순간부터, 예.
그렇죠? 네.
나이가 먹어가면서 그런 이야기를 청와대에 가서 직접 하셨다고.
그렇죠. 소수민족이니까.
예.
네.
아니, 감독님을 왜 청와대에서 불렀죠?
<laughs> 저도 의아하긴 한데 여기 3.1절 운동 100주년 기념회라고 이제 대통령 직속 사업이 작년부터 이제 한완상 전 총리님 이제 지원하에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거기서 저희가 인증 사업으로 뽑혔는데 인증 사업 중에서 또 우수 사례로 뽑혀서요.
<laughs> 예. 예. 있었는데. 예. 예. 예.
제가 대통령님 앞에서 5분 동안 프레젠테이션을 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을 했어요? 그 프레젠테이션 내용이 뭡니까?
우선 한 2분 30초는 저희 영화, 네, 영화 예고편은 아니었고요.
예. <laughs> 영화 광고를 또 하고. 예.
네, 그 영화 안에서 디아스포라가 강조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공유를 했고 또 헤로니모가 저번에 제가 다른 방송 나와서 조국이라는 시를 썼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그 시에 대해서도 네, 임은조 선생님께서 네, 이렇게 홈랜드라고 쓴 편지의 시를 거기에서 이제 발표를 했고, 네,
헤로니모는 이름입니다. 예, 예. 이 영화 주인공 이름입니다. 예. 예. 그 시 굉장히 감동적이더라고요. 내용 자체가. 아, 이분이 지식인이었구나. 문장도 너무 훌륭하고. 예.
네, 그리고 이제 나서 이제 제가 갖고 있던 이런 뭐 디아스포라에 대한 중요성, 우리가 어떻게 800만 명의 재외 한인들이 이제 추후 이제 한반도 통일 평화 뭐 이런 거에 저희가 공헌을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지.
예. 예. 800만 명이나 돼요.
800만 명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미국의 이민간 혹은 뭐 우리가 주로 잘 떠올리는 국가들 미주 지역이나 뭐 유럽 말고 이 800만 명은 중앙아시아에 본인의 뜻과 상관없이 일제시대에 넘어간 혹은 뭐 이렇게 쿠바로 나라가 없던 시절 넘어간 본인 뜻과 상관없이 이렇게 막 흩어져 사는 분들이 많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그렇죠.
근데 그게 800만 원이 된다?
외교부 공식 자료는 750만 명이요.
예.
근데 750만 명인데 저희가 해외로 입양 간 아동들 있잖아요.
아, 예.
그 친구들을 이 공식적으로 통계에 잡히지가 않아요. 근데 저희가 어렴풋이 짐작하는 게 적어도 20만 명이 보내졌다고 하는데 그게 공식 자료고 뭐 비공식 자료로 하면은 사실 더 많은데 그 친구들 후손들도 있잖아요.
예. 더 많을 수도 있다. 그렇죠.
그러면 4, 50만 명은 좋게 넘고 800만 명이 훨씬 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을 떠나서, 그러니까 자의에 의해서 이민 간 사람 말고 또 굉장히 많은 인구가 뭐 고려인이라고 부르는 중앙아시아의 사람들도 있고, 근데 그분들은 이제 한 2세대, 3세대 지나버렸기 때문에 그렇다고 우리 정부가 거기 가가지고 한글 학교를 세운 것도 아니고 한국에 대해서 알고 싶지만 그런 루트도 없고, 근데 그 현지에서 완전히 그 현지인으로 동화되지도 않았고 그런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이 800만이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뭐 그런 한인 정체성을 얼마나 유지하고 있는지는 사실 뭐 여러 스펙트럼으로 다르겠지만 물론 우리나라에서 이제 외교부 산하 재외동포재단 이런 데서 여러 모국 방문 프로그램도 하고 한글 학교도 지원하고 그렇긴 하지만 이제 뭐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하겠죠.
예. 예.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네.
그래서 감독님이 앞으로 이 한인 디아스포라에 대해서 무슨 일을 하고 싶은 거인 건가요?
아니요, 뭐 <laughs> 그런 그 용어에 대해서 저는 더 개념화시키고 더 공론화시키고 싶어요.
<laughs> 예. 어떻게 해요?
가령 그 저번에 유태인 디아스포라, 그러니까 사실 이스라엘이 2000년 동안 지구에서 없어졌단 말이에요, 나라 자체가.
예. 예. 그건 유명한, 누구나 알고 있는 이야기죠.
그렇죠?
예.
근데 그 유태인, 그러니까 자기 본국이 없으니까 거기 세계 전역에서 떠돌던 디아스포라가 1948년에 이스라엘을 재건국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본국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밖에 있는 사람들이 나라를 다시 만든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그들은 근데 시오니즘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우리가 나라를 다시 만들겠다.
그들을 뭉치게 하는, 예.
네. 근데 저는 한인 디아스포라도 우리의 시온인 사실 통일 한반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
네.
아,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물론 모든 사람들이 뭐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그 소명이 있고, 근데 사실 재외동포도 한인 디아스포라라는 개념 자체가 공론화가 잘 안 돼 있어요. 우리들 사이에서도. 그러니까 그렇죠.
그런 개념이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하고 조국과 어떤 관계를 유지해야 되고 그런 거에 대해서도
그건 우리한테도 없어요.
네.
우리 정부한테서 그런 개념은 없고,
근데 본국에서 받아줘야지 우리도 아 그런 의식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겠구나. 네. 가령 제가 얼마 전에 재일교포 감독님을 만났었어요.
예.
근데 이분은 일본에서 이제 그 조선학교라 그러죠.
예, 예.
네, 북에서 지원받는 그 학교를 다니셔서 저는 그분이 약간 뭐 사상적으로 치우치지 않을까 그러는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예.
그분은 북한과 남한을 왕래를 하시면서 두 나라에 대한 그 상황을 굉장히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시면서 그분이 하신 말씀이 아, 나는 남한의 국민도 북한의 국민도 할 수 없는 걸 나는 할 수 있다.
예. 예.
그거는 두 민족을 정확히 있는 그대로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 위치에 있죠, 그분은.
그래서 저는 조선족 분들도 그런 분들이 많고 재일교포도 그런 분들이 많고 뭐 쿠바 한인들 같은 경우도 뭐 북한 남한 사이에서 이제 갈등하는, 그래서 이렇게 좀 더 객관적으로 밖에서 우리가 한반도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예. 예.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지는 앞으로 같이 생각해 봐야죠.
아니, 근데 본인도 그 넓은 의미에서는 그 디아스포라에 포함된 사람으로서 이런 다큐를 찍다가, 아, 이들을 묶는 게 필요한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일을 하고 싶기도 하고 이 개념도 빨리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 알려야 되겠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가면 갈수록 우리나라가 더 다양해지면 다양해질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당연히.
네, 이주민들도 더 많아질 테고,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다문화 가정도 많아질 테고.
이 다큐도 우연히 쿠바 여행 갔다 갑자기 변호사 하다가 이 일에 빠져가지고 생고생해서 만드신 거 아니에요?
네.
이런 개념을 만드셔서 이걸 널리 알리기 시작하시는 일을 혼자 시작해가지고 무슨 재단 같은 거 만들어서 3년 후에 고생고생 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전히? <laughs>
아니요, 뭐 <clears throat> 제가 선봉자로 이렇게 나서시긴 하지만 사실 동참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네.
그러면 하여튼 이 뜻을 모으려면 뭔가 뜻을 모아질 하나의 모임, 조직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재외동포재단이라는 데서 우선 그 역할을 하시고 계시고, 저는 또 이제 차세대 세계 전역에 이제 저 같은 비슷한 생각을 하는 뭐 독일에, 뭐 브라질에, 아르헨티나 이런 친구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런 뭐 저희가 공식적인 그런 걸 하기보다는 유기적인.
전후석 감독님이 그렇게 흩어져 있는, 그러나 유사한 생각을 갖고 있는 각 대륙의 사람들을 모아서 국제재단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다시 생고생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직 그렇게 넓은 생각을 아직 하지는 않습니다. 네.
예. 아니, 그러니까 영화도 이렇게 될 줄 알았나요?
그건 그렇죠. 네.
예. 저 말을 꺼냈으니까 대통령까지 앞에 가서 이런 얘기를 했다니까.
네, 공감 많이 해주셨어요.
예.
네.
고생하시겠네, 또.
<laughs> 네,
<laughs> 다음에 모실 때는 무슨 무슨 재단 이사장 이렇게 해서 모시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꼭, 네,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자.
네.
예.
<laughs>
그냥 개념만 제시하고 본인은 빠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저희가 중간중간 어떻게 돼가는지 좀 체크할게요, 그러면.
네.
네, 하시는 일이. 자, 몇 개월 후에는 이사장으로 모시게 될 것 같은.
아, 아닙니다.
<laughs> 한인 디아스포라 재단의 이사장으로 모실 것 같은 영화 헤로니모의 감독 전후석 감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